네, 신앙의 뼈대를 세우고 성경을 보는 눈이 열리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공부 시간입니다. 이 공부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요리문답 오십육에서 오십팔 문 죄 사함, 몸의 부활, 영생에 대해서 함께 살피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읍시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는 믿음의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사도신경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바를 잘 요약한 것이 사도신경이기 때문입니다. 사도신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 되어 있죠. 우리는 그 중에서 성령 하나님은 누구이시며 무슨 일을 하시는가 하는 부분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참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세 가지 일을 하시는데요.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덕에 참여하게 하시고요. 우리를 위로하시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하시는 이 참여하게 하시고 위로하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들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될까요? 그것은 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거룩한 보편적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도의 교제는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는 통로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세 가지 큰 은혜가 있는데, 복이 있는데, 죄의 용서와 육체의 부활, 영원한 생명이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오십육 문, 오십칠 문, 오십팔 문이 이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복들을 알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져 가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복인 죄사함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게 오십육 문인데요. 함께 묻고 답해 봅시다. 죄사함에 관하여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와 내가 일평생 싸워야 할 나의 죄악된 본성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그리스도의 의를 나에게 선물로 주셔서 결코 정죄함에 이르지 않게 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통로와 같은 역할을 맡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 죄사함에 관련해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을 맡은 청지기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될까요? 그것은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말씀을 통해서 죄를 가르치고 은혜를 가르침으로써 죄사함의 복을 받도록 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소요리 문답 십사 문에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소개하는데요. 교회는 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르치는 곳이다. 아, 죄의 실체를 가르쳐 마주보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에게 죄사함을 깊이 가르치는 곳이 교회이다. 네, 맞습니다. 교회는 죄와 은혜를 가르침으로써 죄사함을 얻게 하는 곳이 교회이죠. 이것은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있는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렇다면 우리가 죄사함에 관하여 믿는 바의 내용이 뭘까요? 그것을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빌어서 설명하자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 문답에 우리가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죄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엄위를 거슬러 짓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공의는 그 죄에 대한 최고의 형벌, 곧 몸과 영혼의 영원한 형벌을 내릴 것을 요구합니다. 어, 죄가 이렇고 하나님의 공의는 영원한 형벌을 내릴 것을 요구하지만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복된 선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이 일을 이 일 때문에 우리에게는 두 가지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죠. 죄사함과 관련해서요. 소극적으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은혜가 주어져요. 나의 죄와 나의 죄악된 본성을 주님은 이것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 때문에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적극적으로는 은혜로 그리스도의 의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정죄에 이르지 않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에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게 바로 우리가 죄사함에 대해서 믿는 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고백하죠. 기도할 때마다 회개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태도와 방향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조정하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우리가 죄, 죄를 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확신을 여러분은 어디서 얻으십니까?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읽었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세요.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 우리를 사하시는 것 그 사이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이에요. 하나님이 믿을만 하시고 의롭기 때문에 우리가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근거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근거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죄 사함을 받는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죄 사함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목적은 뭘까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시편 백삼십 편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죄사함의 은혜를 확신하는 근거와 죄사함에 이르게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때 우리는 이 죄사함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릴 것입니다. 이 땅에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다가 우리는 언젠가는 죽게 되죠. 죽은 후에 우리의 삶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그것이 오십칠 문에 묻고 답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활은 당신에게 어떤 위로를 줍니까? 함께 답을 해보실까요? 이 생명이 끝나는 즉시 나의 영혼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올려질 것입니다. 또한 나의 육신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 나의 영혼과 다시 결합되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죽은 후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 육신의 부활을, 약, 부활이 약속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육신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생명이 끝나는 즉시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이 일 때문에 우리는 위로를 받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올려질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이 완성되고 즉시 영광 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나의 육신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부활할 때까지 무덤에서 안식을 누리게 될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그날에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육신의 부활 때문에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전에 사십이 문답에서 나눴던 것처럼 우리의 죽음은 자신의 죄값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죄 짓는 것을 그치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다 고백했는데, 이 고백을 생각할 때도 우리의 죽음 앞에서 우리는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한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그것이 오십팔 문답이죠. 영원한 생명은 당신에게 어떠, 어떠한 위로를 줍니까? 함께 답을 해봅시다. 내가 이미 지금 영원한 즐거움을 마음으로 누리기 시작한 것처럼 이 생명이 끝나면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한 완전한 복락을 얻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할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주는 위로를 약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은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한 삶, 우리가 상상하고 기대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보다 더 나은 삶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영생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꽉 찬 삶이 바로 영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지금 우리는 이 땅에서도 그리스도와 교제하면서 영원한 즐거움을 마음으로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명이 끝나면 완전한 복락을 얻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주는 위로는 죽음 이후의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토록 누리는 하나님이 약속한 복인 것이죠. 여러분, 성령 안에서, 성령이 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한 세 가지 복을 살펴보았는데요. 특별히 죽음과 관련된 것이었어요. 사람은 누구나 죽게 됩니다. 성경은 세 가지 죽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사람을 영원히 죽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 죽는다고 말할 때 육체적 죽음이 있죠. 그리고 불못에 빠지게 되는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를 가져오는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오고 모든 사람에게 필연적으로 오고 언제 올지 예측이 불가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불안의 원인이 됩니다. 죽음이 오면 우리가 저항할 수 없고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죽음에 대한 태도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죠. 성경에 보면 죽음에 대한 잘못된 두 가지 태도가 나와요. 하나는 죽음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기억나세요? 예, 풍년이 들자 곡식을 거둔 다음에 쌓아놓을 창고가 없어서 다시 창고를 짓고 거기에 다 곡물을 쌓아놓습니다. 이제 수년 동안 먹고 쓸 것이 있으니까 그냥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하는 부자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내가 네 생명을 빼앗는다면 네가 이렇게 쌓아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물으시는 것이죠. 우리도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망각하고 살아요.
또 어떤 사람은 죽음을 기억하지만 죽음을 회피하고 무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쾌락을 통해서 허무에 빠짐으로써 죽음에서 도피하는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신자는 어떻게 죽음을 대해야 할까요? 여러분, 신자에게 죽음은 죄 짓는 것을 그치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어제 죽으시고 오늘 무덤에서 살아나셨고 내일 다시 오실 것처럼 사십시오. 죽음이 어제 일어난 일처럼, 그리고 오늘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처럼, 그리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에 대한 올바른 태도인 것입니다. 두 가지 질문하고 마치려 합니다. 죄에 대해 용서받음의 목적이 무엇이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몸과 영혼은 어떻게 될까요? 죽음과 동시에 우리는 완전한 상태가 됩니까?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